귀엽다고 봐주지 않겠다.
자, 한번 시작해보자꾸나.
체크메이트.
아, 시시하구나.
귀여워. 당신 말대로 벤더스 녀석은 숲에 숨어 있었다만 뽀루의 방해로 놓쳐버렸다.
정확히는 네가 코피를 흘리며 쓰러진 것 아니냐. 정말이지 도움이 안 되는구나.
그 정도로 귀엽다는 말은 듣지 못했단 말이다.
이렇게 된 이상 서둘러서 벤더스를 추적할 수밖에 없겠구나. 자, 서두르자.
알겠느냐, 시엘? 뽀루를 찹쌀떡이라 생각해버리란 말이다.
찹쌀떡이라. 그것도 나쁘지 않군. <laughs> 귀여워.
아, 여기 있었군. 마을 사람들이 벤더스를 수색하다 숲속의 폐허에서 유적들을 훼손하는 다른 도적들을 발견했어. 엘의 폭발 이전 요정들이 살았던 폐허에 나타나 말썽을 피우고 있다는구나.
좋다, 시엘. 저번의 실수를 만회해보도록 하거라.